오늘 사랑의 콜센타 칠 스타 칠 화 가라오케 마스터의 선택은? 김용빈 vs 손빈아 재대결, 유지우의 순위는? 오늘 밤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칠 스타 일곱 번째 방송이 목요일 밤 열 시를 찾아옵니다. 미스터트롯 삼 분의 후속 예능이자 스핀오프 프로그램으로 매회 새로운 재미를 선사하고 있는 사랑의 콜센타 칠 스타가 이번에는 더욱 뜨거운 관심 속에 다시 쓰는 순위 쟁탈전이라는 파격적인 주제로 돌아왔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분 왕좌의 게임, 다시 시작되다. 미스터트롯 삼 분을 통해 진, 진의 영광을 안았던 김용빈. 그를 비롯한 진선미 탑 칠이 결정된 지 불과 삼 개월 만에 다시 한번 치열한 순위 경쟁에 뛰어듭니다. 이번 대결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코너를 넘어 미스터트롯 삼 분 준결승 진출자 열두 명이 김용빈의 왕좌를 노리는 진정한 순위 쟁탈전이 될 것으로 예고되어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대결의 가장 흥미로운 점은 바로 마스터의 변화입니다. 냉철하고 전문적인 심사평으로 참가자들을 평가했던 기존 마스터 군단 대신 노래방 기기가 심사위원으로 등장한다는 파격적인 설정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와 예측 불가능한 스토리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과연 노래방 기기는 누구에게 더 높은 점수를 부여할까요? 노래방 기기의 판정은 미스터트롯 삼 분의 기존 순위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김용빈, 왕좌를 지킬 수 있을까? 하이에나들의 맹추격. 스포티비 뉴스는 이번 방송을 김용빈이 기내 왕위를 방어할 수 있을까? 하이에나들이 득실득실하다라는 제목으로 보도하며 오늘 밤 펼쳐질 김용빈의 고군분투를 예고했습니다. 김성주 엠씨 또한 김용빈을 잡아먹으려는 하이에나들이 득실득실하다라고 언급하며 이번 대결의 살벌한 분위기를 짐작게 했습니다. 가장 강력한 라이벌로 꼽히는 것은 바로 손빈아입니다. 김용빈은 가장 두려운 상대로 손빈아를 꼽았고 손빈아 역시 이 시간만을 기다렸다. 이번에는 반드시 일 위 자리를 차지하겠다라며 비장한 각오를 다졌다고 합니다. 녹화 현장에서는 이들의 뜨거운 신경전으로 인해 엄청난 긴장감과 열기가 느껴졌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손빈아만이 김용빈의 왕좌를 노리는 것은 아닙니다. 준결승 진출자 열두 명 모두가 김용빈의 자리를 탐내고 있습니다.
예고 영상에 따르면 충길, 철로, 유지우, 박지우 등 미스터트롯 삼 분을 빛냈던 실력자들이 총출동하여 다시 한번 순위를 가리는 치열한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특히 유지우의 출연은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이번 다시 쓰는 순위 쟁탈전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까요? 그의 순위는 어떻게 변동될까요? 예측 불가능한 반전의 연속. 시청률 상승 견인할까? 이번 방송의 예고 영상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증폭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다시 시작되는 오디션, 미스터트롯 시즌 삼의 재경쟁, 순위가 뒤집힐까? 라는 문구들은 오늘 밤 펼쳐질 반전의 드라마를 예고합니다. 특히 천담도 이 왕자의 자리를 노리는 김용빈이 큰일 났다. 예상 못했다. 누구도 어떤 일이 벌어져서 이런 예고 영상이 나갔을까? 와 같은 자막들은 오늘 방송에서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손빈아가 깜짝 놀라는 모습, 최재명의 등장, 그리고 반전의 연속이라는 표현은 시청자들이 한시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들 것입니다. 사랑의 콜센타 칠 스타는 지난주 오 점 삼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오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보다 더 많은 시청자들이 본방사수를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시청률이 소폭 하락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러나 이번 다시 쓰는 순위 쟁탈전이라는 흥미로운 기획과 예측 불가능한 전개는 시청률 상승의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연 노래방 기기는 미스터트롯 삼 분의 기존 순위를 뒤집고 새로운 일 위 가수를 탄생시킬까요? 아니면 김용빈이 굳건히 왕좌를 지켜낼까요? 유지우, 박지우 등 다른 참가자들은 과연 어느 정도의 순위를 차지할까요? 오늘 밤 열 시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칠 스타 일곱 번째 방송에서 이 모든 궁금증이 풀릴 예정입니다. 노래방 기기를 마스터로 한 새로운 방식의 순위 쟁탈전. 과연 김용빈은 일 위 자리를 수성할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왕좌의 주인이 탄생할지 그 흥미진진한 결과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사랑의 콜센타 칠 스타 칠 화 가라오케 마스터의 선택은? 김용빈 vs 손빈아 재대결, 유지우의 순위는? 오늘 밤 열 시 티비조선에서 방영되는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일곱 번째 이야기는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분의 후속 예능 프로그램으로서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흥미진진한 순위 쟁탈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의 핵심은 다름 아닌 이미 결정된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분의 최종 순위를 뒤흔들 재경쟁입니다. 우승자 김용빈을 비롯한 준결승 진출자 열두 명이 다시 한번 무대에 올라 과연 누가 최종 일 위의 영예를 안을지 예측 불허의 대결을 펼칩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분 진, 진, 김용빈, 왕좌를 지킬 것인가? 이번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칠 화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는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분에서 영광의 진을 차지했던 김용빈이 과연 자신의 왕좌를 지켜낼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경쟁의 상대는 다름 아닌 노래방 기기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특성을 살려 실제 경연 심사위원 대신 노래방 기기가 마스터 역할을 하며 참가자들의 노래 실력을 점수로 평가합니다. 이는 예측 불가능한 결과를 낳으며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포티비 뉴스 등 여러 매체에서는 상금 삼억 원에 진 김용빈이 바짝 긴장했다는 제목으로 이번 방송의 긴장감을 예고했습니다. 김성주 엠씨는 이번 대결을 두고 김용빈을 잡아먹으려는 하이에나들이 득실득실하다. 과연 이 하이에나 소굴 속에서 김용빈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아니면 누가 이 왕좌를 쟁취할 수 있을까라고 언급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치열한 추격전, 손빈아, 유지우, 박지 등 강력한 도전자들. 김용빈의 가장 강력한 대항마로는 손빈아가 지목되고 있습니다. 김용빈 본인조차도 가장 두려운 상대로 손빈아를 꼽았다고 전해지며 손빈아 역시 이번에는 반드시 일 위 자리를 차지하겠다 고 강한 포부를 드러내 녹화 현장의 열기를 더욱 뜨겁게 달궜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손빈아 외에도 김용빈의 왕좌를 노리는 숨은 실력자들이 대거 등장합니다. 충길, 철록, 유지우, 박지 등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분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줬던 준결승 진출자 열두 명이 총출동하여 다시 한번 순위 쟁탈전을 벌입니다. 이들 각자의 개성과 실력이 노래방 기기의 평가를 통해 어떻게 드러날지, 그리고 예상치 못한 순위의 대변동이 일어날지 역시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특히 유지우와 박지 등 익숙한 얼굴들이 다시 한번 높은 순위를 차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강자가 떠오를지도 큰 관심사입니다. 제작진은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순위의 대변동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유월 십이일 목요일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칠 회 방송 관전 포인트, 다시 쓰는 순위 쟁탈전. 미스터트롯 시즌 삼 후속 예능, 노래방 기기 마스터와 함께 펼쳐지는 재경연. 오늘 유월 십이일 목요일 밤 열 시에 티비조선에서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일곱 번째 방송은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분의 후속 예능이자 스핀오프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칠 회 방송의 핵심 관전 포인트는 바로 별표 별표 다시 쓰는 순위 쟁탈전 별표 별표입니다. 김용빈의 왕좌를 노리는 열두 명의 준결승 진출자들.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불을 통해 진선미 탑 칠이 결정되었지만 이번 예능을 통해 다시 한번 순위 쟁탈전이 펼쳐진다는 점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특히 상금 삼억 원을 차지했던 진 김용빈이 바짝 긴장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올 정도로 이번 재경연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마스터는 다름 아닌 노래방 기기입니다. 노래방 기기 앞에서 누가 더 높은 점수를 받고 진의 자리를 차지할지 혹은 김용빈이 왕좌를 지킬 수 있을지가 주요 관전 포인트입니다. 김용빈은 가장 두려운 상대로 손빈아를 꼽았다고 합니다. 손빈아 역시 이 시간만을 기다렸다. 이번에는 반드시 일 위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각오를 다져 녹화 현장의 긴장감과 열기가 엄청났다는 후문입니다. 김성주 멘트, 김용빈을 잡아먹으려는 하이에나들 총출동. 엠씨 김성주는 김용빈을 잡아먹으려는 하이에나들이 득실득실하다며 이번 방송의 치열한 경쟁 구도를 예고했습니다. 과연 이 하이에나 소굴 속에서 김용빈이 살아남아 왕좌를 지킬 수 있을지, 아니면 손빈아, 천담, 유지우, 박지호 등 열두 명의 준결승 진출자 중 누가 왕좌를 쟁취할지가 큰 관심사입니다. 스포티비뉴스 보도, 김용빈, 왕위 방어 성공할까? 하이에나 득실득실. 스포티비뉴스 역시 사랑의 콜센터 김용빈이 기어이 왕위를 방어할 수 있을까? 성공할까? 하이에나들이 득실득실하다라는 제목으로 이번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경연 종료 후 삼 개월 만에 다시 치러지는 진 쟁탈전, 진 방어전에서 김용빈이 진의 자리를 수성할 수 있을지, 아니면 노래방 기기가 다른 누구를 진으로 선택할지 예측 불허의 상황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제작진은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순위의 대변동이 일어난다고 보도자료를 통해 밝혀 더욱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예고 영상, 다시 시작되는 오디션. 오늘 십이일 목요일 밤 열 시 방송되는 예고 영상에서는 다시 시작되는 오디션이라는 문구와 함께 이번 방송이 단순한 예능이 아닌 다시 한번 순위를 뒤집을 수 있는 재경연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천담, 유지호 등 김용빈을 추격하는 열두 명의 남자들이 다시 순위 쟁탈전을 벌이는 모습은 예능이지만 시청자들에게는 진지한 오디션을 보는 듯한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노래방 기기는 과연 누가 더 노래를 잘했다고 판단할지, 반전의 연속이 펼쳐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칠 회 왕좌를 지켜라. 김용빈 vs 하이에나 십이. 오늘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칠 회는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분 종영 후 약 삼 개월 만에 다시 펼쳐지는 진, 진, 쟁탈전으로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분에서 최종진을 차지했던 김용빈이 과연 그 왕좌를 지켜낼 수 있을지 아니면 도전자들에게 자리를 내줄지 그 결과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번 대결의 심사위원은 다름 아닌 노래방 기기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의 특성을 살려 시청자들에게 신선하고 흥미로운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작진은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순위 대변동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고하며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김용빈, 왕좌를 지켜낼 수 있을까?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분에서 삼억 원의 상금을 거머쥐며 최종진에 등극했습니다. 하지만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김성주 엠씨는 김용빈을 잡아먹으려는 하이에나들이 득실득실하다며 열두 명의 준결승 진출자들이 김용빈의 자리를 노리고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김용빈 본인 역시 가장 두려운 상대로 손빈아를 꼽으며 긴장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손빈아, 이번엔 반드시 일 위 차지하겠다. 손빈아는 이 시간만을 기다렸다. 이번에는 반드시 일 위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각오를 다지며 녹화 현장의 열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강한 의지가 과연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손빈아 외에도 충길, 천로, 유지우, 박지 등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분 준결승 진출자들이 대거 출연하여 치열한 순위 쟁탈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칠 회 김용빈의 왕좌 수성과 뒤집힐 순위에 주목하라. 지난 유월 십이일 목요일 밤 열 시 티비조선에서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일곱 번째 방송은 미스터트롯 삼 분의 후속 예능답게 다시 한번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의 핵심은 바로 별표 별표 다시 쓰는 순위 쟁탈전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경연을 통해 이미 진선미 탑 칠이 결정된 상황에서 미스터트롯 삼 분 준결승 진출자 열두 명이 다시 한번 왕좌를 노리며 숨막히는 순위 쟁탈전을 벌인다는 소식은 방송 전부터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껏 높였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분 재경쟁의 서막, 상금 삼억 원의 주인공 김용빈은 왕좌를 지킬 수 있을까? 이번 방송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는 단연 김용빈의 왕좌 수성 여부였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분의 최종 우승자로서 삼억 원의 상금을 거머쥔 그는 이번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재경쟁이라는 파격적인 설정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스포티비 뉴스는 사랑의 콜센터 김용빈, 과연 왕위를 방어할 수 있을까? 하이에나들이 득실득실하다라는 제목으로 이번 방송의 긴장감을 예고했습니다. 김용빈은 가장 두려운 상대로 손빈아를 꼽았고 이에 손빈아는 이 시간만을 기다렸다. 이번에는 반드시 일 위 자리를 차지하겠다라며 강한 포부를 밝혔다고 전해져 녹화 현장의 열기가 얼마나 뜨거웠을지 짐작하게 합니다. 김성주 엠씨의 김용빈을 잡아먹으려는 하이에나들이 득실득실하다는 멘트처럼 이번 방송에서는 김용빈의 왕좌를 노리는 충길, 천로, 유지우, 박지현 등 미스터트롯 삼 분 준결승 진출자들의 불꽃 튀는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마스터는 노래방 기기? 예측 불허의 순위 대변동. 이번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재경쟁의 독특한 점은 바로 노래방 기기가 마스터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선 예능적인 요소로 예측 불가능한 순위 대변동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제작진 역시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순위의 대변동이 일어난다고 보도자료를 통해 밝히며 기대감을 증폭시켰습니다. 예고 영상에서는 다시 시작되는 오디션이라는 문구와 함께 천담, 유지우 등 김용빈을 추격하는 열두 명의 남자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트롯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다. 김용빈이 큰일 났다. 예상 못했다. 누구도 어떤 일이 벌어져서 이런 예고 영상이 나갔을까 등의 자막은 시청자들이 방송을 더욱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를 제공했습니다. 손빈아의 깜짝 놀라는 모습, 반전의 연속이라는 최재명의 멘트 등은 이번 방송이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선 드라마틱한 전개를 보여줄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시청률 상승 견인할까? 사랑의 콜센터의 새로운 도전. 지난주 오 점 삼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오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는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는 이번 다시 쓰는 순위 쟁탈전을 통해 더 많은 시청자들을 끌어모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노래방 기기라는 독특한 마스터 설정과 미스터트롯 삼 분 진의 자리를 놓고 벌이는 재경쟁이라는 흥미로운 기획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선사하며 시청률 상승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연 김용빈은 하이에나들의 맹공 속에서 왕좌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유지우, 박지현 등 새로운 일 위가 탄생하며 미스터트롯 삼 분의 순위가 뒤집히는 이변이 발생할까요? 예측 불허의 결과와 흥미진진한 무대들은 오늘 밤 열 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칠 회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방송 후 예상되는 추가 관전 포인트. 방송 이후에는